제가 이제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쭉 드렸죠. 그렇죠? 그러니까 믿음 하면은 어떤 때는 하, 이게 우리 믿는 사람들 교회 갔더니 믿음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는데 What is that? 이게 뭔가 도대체 이제 많이 생각을 하죠. 그래서 어, 믿음의 definition, 정의를 갖다가 아주 쉽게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Now, 제가 지금 말씀드립니다. Now, faith is, 믿음은 무엇이냐? Faith 이것입니다. Is assurance of things hoped for. 내가 정말 바라고 희망하는 걸 갖다가 확신할 수 있는 게 믿음입니다. 오케이? 예. 그러면 여러분들이 확실한 게 여러, 이 세상에 뭐가 있습니까? What do you have? 이 세상에서 여러분들 지금 젊은 사람도 계시지만 건강하죠. 펄펄 나는 음, 힘도 있고. 근데 한 이십, 삼십 년 지나가니까 얘기가 조금 달라지죠. 그렇죠? 어, 이거 조금 아프고 쑤시는 데도 있고, 자, 조금 나가서 뛰려고 그랬더니 이제 숨이 벅차고, 어, 이거, 이게, 이게 아닌데. 또 한때는 젊어서 돈을 갖다가 많이 가져봤는데, 어, 이게 돈이 다 어디로 샌 건지, 어디로 날아갔는지 이해도 안 될 때가 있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희망하는 게 확실한 게 없죠. 그렇죠? 건강도 그렇고 돈도 그렇고, 친구들도 한국에서 그렇게 친한 친구들 몇 명 있었는데 하도 오랫동안 안 보니까는 다 잊어지고 말았죠. 그렇죠? 또 이 좋은 위스콘신에서 살다가 또 딴 주에 가보면은 또 여기도 잊혀지고. 어, 그래서 희망이라는 것은 이 땅에서는 어, fluctuate 되고 바뀌고 없어지고 그렇게 되죠. 근데 내 믿음은, faith는 assurance of things hoped for. 내가 희망하다고 바랐던 거, 이게 확실하다. 근데 어떤 것이 확실합니까? 여러분들, 한 가지 확실한 거는 내가 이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죠. 그렇죠? 젊은 사람이나 그 다음에 천국에 하늘나라가 있는 거, 그거밖에는 희망이 없어요. 딴 거는 이게 다 흔들흔들하고 믿, 믿을 사람도 없고, 어, 뭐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도 자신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죠. 그렇죠? 그래서 어, 그 다음에 conviction of things not seen. 우리가 안 보이는데 예? 안 보이는 I, I don't see it. 근데 어떻게 내가 그걸 확실히 아나 이거죠. 그렇죠? So examine your faith. 여러분들 믿음을 검사해 보십시오. 안 보이는 하나님을 갖다가 how do you know? You don't see God, you're with naked eyes. 맨눈으로다가 안 보이는 하나님을 갖다가 어떻게 확실히 알 수 있느냐? 믿음이 없이는. 그러면서 이 믿음을 가지고 옛날에 우리 선조들이 gained approval. 하나님한테 허락을 받은 거죠. 이 세상에 가장 중요한 게 있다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 허락받는 거죠. 우리가 존경하는 목사님, 선교사님, 선생님들, 똑똑한 사람들 이런 분들한테 허락을 받는 것도 좋긴 좋은데 기분도 좋고 다 좋은데 그거는 잠시 동안이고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허락을 받아야만 우리가 거기를 들어가니까. 그렇죠? 그게 믿음이에요. 그러면서 and without faith, 믿음이 없이는 it is impossible to please him. 하나님을 기쁘게 하실 수가 없습니다. 오케이? 여기 그렇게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Without faith, it is impossible to please him. For he who comes to God, 하나님 앞에 나오고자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Must believe he is. 하나님이 계신 것을 갖다가 you must believe. I hope that it is all of you. 네, 여러분들이 아, 내가 여기 온 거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I believe. 내가 그분이 확실하게 내가 믿기 때문에 나왔다. 그 다음에 그거 가지고만 아니고 that he is the rewarder of those who seek him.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진짜 찾는다 그러면은 여기서 seek him인데 seek him out. 찾아내는 거, 그렇게 하는 것이 더 좋은 해석 같아요. 네. 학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더 하나님을 꼭 찾으려고 하면 내가 하나님을 꼭 찾으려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꼭 상을 주신다. 이거죠. 예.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믿음이 있느냐 아니면 믿음이 모르겠다. 구별이 확실하게 나타나죠. Do you have faith and do you not? 그래서 제가 본보기로다가 그 믿음이 하도 아, 넓고 이해가 잘 안 되니까는 본보기를 갖다가 보내준 게 여러분들 제가 얘기했죠. 처음에 누구죠? 아벨. 피 흘리고 형이, 형이 때려 죽였잖아요. 동생을. 아벨. 피 흘린 아벨. 아마 제가 혼자 생각에는 그분이 첫 번째 순교자가 아닌가. 예, 아벨. 그 다음에 에녹, 여기 나오는 Enoch, 하나님이랑 같이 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니까는 걷다가 하나님께서 그대로 죽지 않고 그 사람만 죽지 않고 돌아갔어요. 하늘나라 갔어. 얼마나 행복한 사람, 그 사람 같이 됐으면 얼마나 좋을까. 예? 정말. 예. 병원에서 그냥 아, 고생하다가 마지막 숨 쉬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다 많이 봤죠? 음. 그러면은 이낙도 얘기하고 그다음에 노아, 여러분들이 잘 아는 노아, 그렇죠? 아니 백이십 년 동안 사람들이 얼마나 ridicule 했어요. 어, 모욕을 주고 깔깔대고 웃고 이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비가 어디서 오느냐고 그냥 그렇게 어? 사람을 갖다가 들들 볶았는데 다 쓸어버렸죠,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 세 사람을 갖다가 보여드렸습니다. 그죠? 아벨, 이낙, 노아. 그 다음에 이제 믿음이 어디서 냐면 아브라함을 갖다가 하나님께서 해가지고 아브라함 삶 아시죠? 어, 동네를 갖다가 새로운 동네로다가 나라를 갖다가 다 이제 그래서 그 아브라함에 대해서 전번 주에 전번에 얘기했고 이번에는 아브라함의 그 자, 자식 유명한 그 약속으로 얻은 이삭. 그러니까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이분이 선조입니다. 근데 사실 제 생각으로는 요셉이 최고 훌륭한 분인데 요, 그거 거기에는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이삭과 야곱과 요셉에 대해서 그 세 사람을 보여드리려고 그대로 성경에 있는 걸 갖다 읽어드리면 아, 이 사람들이 이렇게 살았구나. 이게 바로 믿음이구나. 그렇죠? 보면은 이삭이 누구를 자기 쌍둥이 아들을 갖다가 하는데 어, 그 이삭의 아들은 제이, 아, 야곱하고 이서, 이서는 아, older brother, 어, 몇 시간 안으로 먼저 어, 몇 분 안으로다가 그 다음에 야곱이 동생인데 물론 야곱에 대해서 아, 이 사람 사람이 참 치사하다, 짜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가만 보면은 야곱이 참 내 믿음을 갖다가 내 거는 꼭 지키려고 이 사람이 중요한 걸 아는 사람이야. 제 생각으로 볼 때는 형은 그냥 배고프면 와서 야 장자권이고 뭐고 축복이고 나 필요 없어. 우선 내가 다 죽게 생겼는데 먹을 거부터 먹어. 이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살죠. 당장 달래는 거죠. 당장 돈 달라고 그러고 당장 행복을 달라고 그러고.
많은 사람이 그렇게 사는데 야곱은 아주 자기가 가질 걸 갖다가 꼭 내 거는 내 거. 그거는 우리가 지금 풍부하게 살아야 되는 건 참 좋은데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 이건 아무도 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축복은 해줄 수가 있어. 예? 오케이. 내 거 같이. 그래서 이삭이 이제 많이 연로해져 가지고 이 두 아들을 축복해 줍니다. 그래서 아, 믿음은 축복을 주는 삶이구나. 이걸 봤어요, 제가. 그러면서 음, by faith, 믿음을 가지고 이삭은 bless를 했어요. 축복을 해줬어요. 야곱과 이서를. Even regarding things to come. 앞으로 장래 될 걸 갖다가 이분이 축복을 해주네요. 오케이. 아, 믿음이 있으면. 그러면 여러분들, 여러분 여기 아버님들 계시죠? 네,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간을 꼭 맞으셔가지고 우리가 숨이 있을 때 자녀분들 꼭 축복을 해줘야 됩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네. 아, 이거 참 중요한 게 없어. 우리 권사님들도 지금 안 계시니까, 남편들이 안 계시니까 이제는 남편의 몫을 해서 자녀들한테 앞으로 이것이 믿음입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이 이삭이 이 아들 둘한테 다, 한 놈은 아주 빌빌하는 녀석인데도 같이 축복을 해줍니다. 근데 야곱이 축복, 저 야곱이 축복을 다 가져간 건 사실인데 그래도 이 에서가 울면서 아버지한테 축복해달라고 그럽니다. 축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음, 어, 그러면은 여러분들 어, 이 축복은 good luck charm이 아닙니다. 그냥 뭐 행운을 가져주는, 뭐 이걸 만지면 행운이 되겠지. 기도를 받으면 내가 운이 터져가지고 잘 살겠지. 그게 아니고 it's not superstition. 이건 뭐 미신이 아닙니다. 예. 여기 계신 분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갖다가 듣고 그렇게 한다고 해서 믿고 했지만은 여러분들과 나는 사실 좀 더 어렵지만은 우리는 이게 있잖아. 이게. 예. 이게. 아브라함은 이게 다 없었잖아요. 예? 없었다고. 모세가 쓸 때까지 그때 천오백 년 예수님 당시에 그때 모세가 Five Books of Moses 그걸 쓴 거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오케이? 그러니까는 예수님 당시에도 마태, 마, 누가, 요한복음 다 이런 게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 저와 여러분들이 더 많이 알고 계신 거야. 그 옛날에 있던 분들은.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왜 강조하십니까? 옛날에는 내가 꿈으로다가 나타나고 어? 내가 예언자들을 보내서 그렇게 했고 천사들한테 내가 얘기했지. 그런데 마지막에는 이제는 하나님을 예수, 하나님이 예수님이 되셔서 보시고 여기에 기록을 다 했기 때문에 이게 이리만큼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한테는 가장 중요한 이 기록된 책으로다가 우리의 모든 믿음과 모든 신앙이 여기에 매여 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어, 이삭이 죽으면서 축복을 해주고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어, 지금 살아 계실 때 자녀분들한테 꼭 그 믿음과 그 희망, assurance of hope, faith, conviction of unseen, 내가 안 보이는 그 확신을 갖다가 자녀들한테 축복해주고 전해주는 것이 여러분들의 그것이 할 일이 남은 거죠. 그래서 아, 이삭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야곱은 as he was dying, 이제 마지막에 할딱할딱 남고 침대에서 일어날 힘도 없어요. 지팡이 짚고서는 간신히 세워가지고 야곱이 굉장한 사람이에요. 자기 손자 둘을 갖다가 축복해 주잖아. 그 손자 둘을 갖다가 예, 여호수아 십육 장에 보면 그 손자 둘이 땅을 갖다가 큰 땅덩어리를 얻습니다. 요셉 이름은 안 들어가는데 그 손자 둘이 그 열두 지파에 들어가면서 얘네들은 내 거다 그래요. 야곱은 자기 거 이 사람 하는 거는 뭐 보통 짠 사람이 아니야. 아, 이게 정확한 사람이 이 사람이야. 이거는 이거는 이렇게 지켜 나가야 돼요. 이렇게 믿음이. 그러면서 죽으면서 아, 이 아들 둘 이프라임하고 므낫세, 므낫세가 큰 형이죠. 예, 이프라임. 우리 도우카운에 보면 이프라임이 그거 이름일 걸 따서 했을 거라고 잘 모르지만. 예. 그래서 이 손자 둘한테 아, 그러면서 축복해주고 and worshipped, leaning on the top of his staff. 예, 지팡이 간신히 그냥 해가지고 하나님을 갖다가 예배드리면서 두, 아, 두 손자 아들을 갖다가 이제 축복해줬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 이거 축복해줄 때는 꼭 이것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드리는 게 또 들어가는구나. 그걸 좀 깨달았어요. 아, 남을 이렇게 축복해줄 때는, 그러니까 이 시간이 이 축복을 해주려면 보통 준비를 해야 되는 게 아니야. 이제 우리가 대강 이제 내 인, 인생이 거의 끝이 나는구나. 그렇죠? 그걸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연속극 보다가 일어나가지고서 야, 축복해줄게, 이리 와. 이건 안 되죠. It doesn't work that way. 그렇죠? 한참 영화, 영화관에서 좋은 영화 보고 나와서 뚝딱뚝 대고 파티하고 둘이 먹고 마시고 취하다가 야, 내가 축복해줄게. 이게, 이거는 보통 solemn moment가 아닙니다. 보통 그 심각한 시간들이 아니에요. 오랫동안 기도해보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리고 그 시간도 맞아야 되고 장소도 맞아야 되고 이것이 다 이것이 맞아야만 아, 이것이 하나님의 주신 시간이구나. 이제 내가 내 자손을 축복할 때가 왔구나. 그러려면 보통 믿음 가지고는 안 되죠. 여러분들, 내 믿음을 갖다가 몇 주간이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통곡하면서 examine 해봐야겠죠. 시험해 봐야겠죠. 이게 진짜인가 아닌가. 내가 혹시 이거 뭐 가짜로 믿는 거야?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그 믿음이 이제 아버지로서 할아버지로서 이제 축복을 하는 거죠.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야곱은 죽음이 깔딱깔딱하면서 자기 손자 둘을 갖다가 너희들은 야곱한테 내 자기 자식한테 불러가지고 얘 둘은 내 얘 손자는 내 거야. 땅덩어리도 얘네 둘한테 줍니다. 마지막에 새로운 들에 들어가서. 그럼 뭐 그 다음에 요셉한테는 뭡니까? 요셉은 when he was dying, 이제 죽으면서 하는 말이 이스라엘 백성들아, 여기는 우리 땅이 아니다. 지금 참 잘 살고 거기서 오백 년 동안 살았으니까 얼마나 많이 응? 돈도 많이 벌고 또 얼마나 똑똑하게 그 사람들 잘 삽니까? 많이 했는데 아니야. 여기는 우리 고향이 아니야. 하나님이 주신 땅이 아니야. 하나님이 우리한테 주신 땅은 따로 있어. 그분이 우리한테 직접 약속하셨어. 우리 할아버지 할아버지한테 해가지고 얘기하셨어. 꼭 우리가 그 땅에 들어가야 돼. 그러면서 이 사람이 죽으면서 우리는 여기 살 사람들이 아니다. 우리는 우리 땅에 간다. 그게 우리 땅이고 하나님이 우리한테 약속으로 주신 땅이고 그 다음에 내가 죽거든. 이제 뼈를 얘기해요. 왜? 이건 다 이제는 다 썩었거든. 이제 뼈만 남았어. 그러니까는 한 삼, 거기서 오, 거의 오백 년 동안 살았는데 애굽에서 종노를 써 오백 년 동안 살았는데 요셉이 그러니까 한 삼백 년 동안을 갖다가 기다린 거야.
관에서. 그래서 마지막에 때 관 가지고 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내 뼈를 갖다가 내 할아버지, 내 아버지 계시고 거기다가 묻어다오. 예, 이게 믿음으로다가 이분이 다 그걸 예상했습니다. 하나님이 물론 나 이렇게 된다고 약속을 했지만은 이걸 끝까지 이 사람이, 예. 그래서 믿음이 이렇게 이렇게 중요한 것인 줄 여러분들 다시 느끼셨죠. 아, 믿음은 그냥 막연한 것이 아니고 아벨같이 믿었기 때문에 순교당하고 형한테 맞아 죽는 사람도 있고, 노아는 그냥 멸시당하고 희롱당하고 백이십 년 동안 그거 집, 그거 아크 방주 짓는데 백이십 년 걸렸습니다. 백이십 년 동안 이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어디가 비가 오냐고 얼마나 욕먹었겠습니까? 예. 아, 에녹은 참 멋있는 사람인데 나도 그런 사람을 갖다가 하나님이랑 같이 걷다가 죽음 안 보고 싹 들림을 받았으니까 얼마나 좋아. 아, 이 사람은 정말 아주 행복한 사람인데 딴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고생을 직사도록 했는데, 음. 아, 에녹은 참 에녹같이 그렇게 편하게 살았으면 얼마나 좋을까. 예, 근데 하나님께서는 다 에녹같이 그렇게 안, 아닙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어렵게 웃음거리가 될 수도 있고 오해를 받기도 하고 하, 뭐 말씀드릴 수가 없죠, 여러분들. 또 육체적으로다가 또 어떤 고통을 당할지. 그러나 한 가지는 참 여기 있는데 이렇게 훌륭한 사람들도 all this died in faith. 모든 선조들이 믿음 안에서 죽었습니다. Without receiving the promises. 어떤 믿음은 어떤 약속은 받았지만은 그 새로운 땅에 다 못 들어왔거든. 이, 이 조상들 다. 예. 다 못 받고 이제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멀리서만 아 이제 하나님이 약속으로다가 분명히 하시는데 멀리서 그 약속을 이루실 하나님을 믿고선 멀리서 쳐다보기만 했지 다 못 들어갔습니다. 이게 바로 확실하게 믿었거든. 그냥 막연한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이제 제가 어, 다음번에 할 때는 이제 모세의 믿음에 대해서 아, 이 사람 보통 독, 이제 왜 제가 이렇게 독하게 믿, 믿음이 훌륭하신 사람인지 다음번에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